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분열과 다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대개는 자기중심적이거나 자기 욕심을 주장하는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곤 합니다. 이러한 때 공동체의 무관심한 태도나 혹은 편을 나누어 다투는 태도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잠잠히 기도하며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성숙하게 하나님의 편에서는 그런 신앙의 어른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공동체 안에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야 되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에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밧세바가 왕과 말할 때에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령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은 왕위 계승 문제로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한쪽은 아도니야를 왕으로 선포하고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는 요압과 아비아달을 중심으로 한 세력이었습니다. 또 다른 한편은 솔로몬이 왕이 되어야 한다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미 솔로몬이 왕이 될 것이라고 예언하신 바 있기 때문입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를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럼에도 다윗은 웬일인지 이 아도니아, 아도니야와 솔로몬 사이에서 쉽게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는 솔로몬을 후계자로 지명했을 때 일어나게 될 혼란을 염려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칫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람의 뜻대로, 그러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왕국이 아니라 세상 왕국과 똑같은 왕국으로 변질될 수 있는 그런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때 나단 선지자가 나섭니다. 모든 상황은 지금 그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었지만 그는 이 상황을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침묵하기보다, 뒤로 물러서 있기보다, 자기의 안전을 추구하기보다 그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행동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나단 선지자는 먼저 밧세바에게 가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을 알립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그로 하여금 결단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는 개인주의화된 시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만 편하면, 나만 안전하면 다른 사람들의 일에 끼어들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개인으로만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동체로 우리를 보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책임을 다하고, 그리고 그 공동체의 연약함과 공동체의 부족함을 함께 짊어져야 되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보십니다. Jesus을 생각해 보십시오. Jesus은 굳이 인간의 문제에 끼어들지 않아도 됐습니다. 그렇지만 Jesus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세례 받으십니다. Jesus이 세례를 받으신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Jesus은 인간의 연약함과 죄악과 문제를 자신의 연약함과 자신의 문제로 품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믿음의 공동체에 이제 공동 운명체로 묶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공동체의 문제가 나의 문제가 되고, 그 공동체의 연약함이 나의 연약함이 되고, 그 공동체의 기도의 제목이 나의 기도 제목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개인으로 보실 뿐만 아니라 공동체에 속한 존재로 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이 속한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 공동체를 비판하기보다 그 공동체의 연약함을 끌어안고 그 연약함을 위해서 행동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 우리가 공동체를 깊이 묵상하고 공동체의 연약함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나단 선지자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 기도하고 때를 기다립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 위기의 순간에 그는 기회를 포착합니다. 지금 외적으로 볼 때 아도니야와 요압과 아비아달과 많은 그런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왕위를 찬탈하려는 위기의 순간입니다. 그러나 아도니야는 하나님의 지혜를 덧입고 오히려 이때의 기회를 잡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아도니야에게 대적하고 그리고 다투기보다 지금 다윗 왕에게 이러한 상황들을 알리고 다윗 왕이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도록 돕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먼저 나단 선지자는 밧세바로 하여금 다윗이 예전에 했던 맹세와 약속을 깨닫도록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다윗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제는 다윗이 더 이상 머뭇머뭇 거릴 때가 아니라 결정을 해야 된다고 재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신중하게 그리고 겸손한 모습으로 다윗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분명하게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즉 그는 다시 한번 다윗에게 나아가 지금 아도니야와 요압과 아비아달이 꾸미고 있는 일을 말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이르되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다윗에게 지금 아도니야가 스스로 자기를 높여 왕이 되고, 되고자 하는 것이 다윗의 뜻인지 묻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얼마나 지금 상황이 심각하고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깨닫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때 자기 감정이나 자기 생각 또는 인간적인 수단을 의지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런 때일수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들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문제를 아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수 있는 길과 해결책을 제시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지혜를 덧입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나단 선지자와 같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공동체 문제를 해결할 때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운 그런 태도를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자신의 개인적인 욕심이나 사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과 공동체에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덧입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우리 자신의 삶이 문제 있을 때 침묵하기보다 주님의 지혜를 덧입고 행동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비둘기처럼 순결함을 덧입고 우리 자신의 개인적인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가 되도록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Jesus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